오늘 영상은 AI, 인류의 미래를 바꾸는 힘이라는 주제로 영상을 구성해 보았습니다. 나는 법무법인에서 노동법률과 종합법률 상담을 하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한때는 컴퓨터를 모르면 컴맹이라 불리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인공지능을 모르면 세상을 읽지 못하는 문맹처럼 여겨지는 시대. 바로 그 한복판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 AI의 뿌리는 오래전 인간의 상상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고대 그리스의 탈로스라는 자동인형 전설, 중세 연금술사들의 기계인간 꿈, 그리고 20세기 앨런 튜링의 질문. 기계는 생각할 수 있는가? 1950년대 거대한 진공관 컴퓨터 속에서 인공지능 연구가 시작되었습니다. 체스를 두는 프로그램, 언어를 번역하려는 시도 등 당시에는 불가능해 보였던 일들이 하나둘씩 현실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1956년 다트머스 회의에서 인공지능이라는 이름이 처음 붙여졌습니다. 그날 이후 인류는 스스로 학습하는 기계를 만들기 위한 도전에 나서게 됩니다. 1997년 IBM의 슈퍼컴퓨터 딥블루는 체스 챔피언 카스파로프를 꺾었습니다. 2016년 알파고는 세계 최고의 바둑기사 이세돌을 이겼습니다. 단순한 계산이 아니라 직관과 창의가 필요하다고 여겨졌던 바둑에서 기계가 인간을 압도한 순간 전 세계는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이 사건은 선언과도 같았습니다. AI는 더 이상 단순한 계산기가 아니다. AI는 인간의 두뇌가 차지해온 영역까지 도전할 수 있다. 2022년 대화형 인공지능과 생성형 AI가 등장했습니다. AI는 글을 쓰고 그림을 그리고 음악을 작곡하며 마치 인간처럼 소통하기 시작했습니다. AI는 이미 우리의 삶 속 깊이 들어와 있습니다. 병원에서는 MRI와 CT를 판독하며 진단의 정확도를 높입니다. 금융권에서는 대출 심사를 자동화하여 몇 초 만에 신용평가를 마칩니다. 스마트 공장에서는 로봇과 센서가 생산 과정을 실시간으로 제어합니다. 기업의 콜센터에서는 챗봇이 고객을 응대합니다. 농업에서도 AI는 일손이 부족한 농민들을 돕고 있습니다. 드론은 농약을 뿌리고 데이터 분석은 수확량을 예측합니다. 교육 현장에서는 학생 개개인의 학습 데이터를 분석해 맞춤형 학습을 제공합니다. AI는 더 이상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 곁에 있는 숨은 동반자가 되었습니다. AI의 확산은 산업 전반의 기회와 위기를 동시에 안겨주고 있습니다. 단순 반복 노동은 빠르게 사라지고 있습니다.
사무직, 회계, 법률, 교육 같은 전문직마저 AI의 영향권에 들어왔습니다. 한편 새로운 직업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데이터 분석가, AI 윤리 전문가, 프롬프트 엔지니어. AI와 함께 일하는 능력이 생존의 조건이 된 시대입니다. AI가 인간을 대체할 것인가? 아니면 AI와 협업하는 인간이 새로운 세상을 이끌 것인가? 이 질문은 지금 우리 사회가 맞닥뜨린 가장 큰 도전입니다. AI는 단순히 경제의 문제를 넘어 인간의 가치관을 뒤흔듭니다. AI가 글을 쓰고 음악을 작곡하며 그림을 그릴 때 우리는 여전히 감동할 수 있을까요? 돌봄 로봇이 노인의 곁을 지킬 때 우리는 인간적 따뜻함을 잃지 않을 수 있을까요? 더 큰 질문은 윤리입니다. AI의 결정이 잘못되었을 때 책임은 누구에게 있는가? AI가 편견을 학습했을 때 그 피해자는 누가 될 것인가? 기술이 아닌 인간의 선택이 문제의 답을 좌우하게 됩니다. 이제 AI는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인류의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 지난 세대가 컴퓨터와 인터넷으로 새로운 세상을 열었듯이 이 세대는 AI를 통해 다시 한번 문명을 도약시킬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 하나. AI를 이해하고 함께 성장하며 인간의 가치를 지켜내는 것입니다. AI는 결국 인간을 비추는 거울이자 우리가 만들어갈 미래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AI와 인간의 동행, 이제 시작입니다. 행복한 미래를 여는 열쇠 AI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